대박.
오랜만에 인사드릴까요?
네,
아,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대박.
대박.
이게 무슨 일이야?
저기 오빈 망토 뭐야? 와우.
여러분들 오늘 괜찮았어요? 날씨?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차 엄청 막혔죠.
지각해서 죄송해요.
진짜 지각해가지고.
빨리 오고 싶었는데.
근데 아무도 마, 말을 못하나.
그러니까.
말을
아.
이게 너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도 진짜 반가운 얼굴들도 있고 너무 반가운 새로운 얼굴들도 너무 많아서 진짜 사랑해요.
진짜.
진짜 신기해.
신기해. 너무 낯가, 낯가려.
네. 오늘 저희 이렇게 비 오는데 진짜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늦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진짜.
네. 그럼 빨리 시작해볼까요?
그럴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작.
네. 시작.
계속 윙크하더라.
그래서 엄마가 보고 너 렌즈가 불편해서 눈을 깜빡이는 거니?
습관 습관. 멤버들 직캠 한 명씩 다 본다고. 그냥 궁금해서 다 어떻게 하나 궁금하니까.
나도 옥동자래요.
둘 다 옥동자라고 둘 다.
이거 하기 전에 갑자기
옥동자는 원래 같이 때
픽돌 너무 힘든데.
그러니까 가사가
그거 그거 안 하면 반동이 없어서. 그 반동으로 이렇게.
근데 나 이동을 뭔가 다.
언니가 이거 눈 가리라고 줬는데 저희는 아닌 것 같아요. 저희는 희진이가 아니에요, 언니.
맞아요. 액션 같지 않아요. 영화가 아니더라고요.
저희는 그냥 시트콤이에요.
예. 애니 같이 나와요. 애니. 애니요. 고개를 끄덕이시는데.
이렇게 인정하면 어떡해요. 아유, 저 백조인 크림님 또 입술을 그렇게 또
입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이부야 조용히 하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그거 말고 이거 해달라고 했는데.
멋있는 포즈가 그 뭔지 한번 시범을 무대를 나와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도대체 뭔 포즈를 아,
오! 초대합니다.
모십니다.
무대로 걸어서 무대
You're crazy. Yeah.
와우.
걸어서 무대 속으로.
자, 멋있는 포즈란 무엇인가요?
와우.
폭력적인 거요?
짧고 굵게.
저녁 뭐 드실 거예요?
맛있는 거.
밥차요?
곱창 같은 포즈요?
건치 같은 포즈.
지금 포즈랑 저녁 메뉴랑 섞였어.
아, 자켓 사진.
정색.
아니, 이분은 웃는 게 더 예뻐요.
맞아요.
다 예뻐요.
다 예뻐요.
내 동생들 잘한다.
하마도 예뻐.
네가
우리 선우도 예쁘네, 카메라.
제발 조용히 해달래.
리본님 지금 낯가리죠?
이미 쓰고 있으면서 무슨 소리야? 미리 쓰고 있잖아.
거대한 거 먹네.
언니 지금 저랑 눈 오늘 몇 번 마주친 줄 알아요? 한 진짜 열 번 이상 넘게 마주친 거 알아요?
아.
<laughs> 낯가려. 리본이요.
나 체리랑 얘기하고 있는데.
눈 안 들어오는데? 우와.
진짜 부캐 같은데?
언니가 점점 귀여운 척을 심하게 심해지고 있어요.
네. 아니 귀여운 척 안 했다.
아니 귀여운 게 아니라 귀엽게 태어났는데.
그거 너가 말한 거야. 내가
아 근데 비비 언니 진짜
요즘 귀여운 척 너무 많이 해요.
맞아요. Being9 진짜.
진짜 행님.
그 지켜추 보셨나요? 비비 언니 애교 대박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지켜추 하는데 언니 앙탈 부리더라고요.
맞아요. 아니, 지켜추에서 추보다 애교가 더 많아.
비비 언니 진짜 완전 요즘에 한 글자 애교를 엄청 해.
그니까 아,
그치? 비비 언니 이렇게
맞아 맞아. 야 눌러서 말해.
와 언니 지금도.
그치 그치 그치.
아니 지금 우리 얘기하는데 귀여운 척 또.
지금도.
와 언니.
언니 삐졌다.
아니라고. 진짜 아니라고. 진짜 귀여운 척 아니어가지고 진짜.
귀엽다 귀엽다.
그냥 귀여운 거라고.
절대 아니야.
귀여워.
그냥 귀여운 거라고.
그냥 귀여운 거라고.
그래, 그냥 귀여운
원래 귀여운 거라고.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너무 귀여워. 귀엽게 태어난 거야.
아니 다 그렇게 귀여운데 왜 자꾸.
언니 여기까지 불어줘요.
에이.
진짜 목소리 짱 커. 김추.
주언니는 마이크 안 대고 얘기해도 될 것 같아.
김추 마이크 없어도 돼. 근데 여러분들은 엽사 찍히는 거나 뭐 웃긴, 웃긴 표정 같은 거 싫어해요? 싫은가? 망가지는 게 싫은가 봐. 예쁘게, 예쁜 거만 좋아. 아니야. 많이 했다고? 좋은 건가?
삥 신났다.
예, 여기도 불어주면 안 돼? 예, 여기도 불어줘. 예, 여기도 불어줘.
김리 폭탄, 김리 폭탄, 김리 폭탄.
우와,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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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니까 바람이 일로 가네.
삥이 데리고 와야지 터트리면 어떡해.
진짜 데리고 온다 했으면서.
아, 이거 스태프분이신가 봐요. 어, 끝났어.
막이 사라졌어.
막이 사라졌다.
제 엉덩이에 추언니 포카가 있었어요. 이거 누구 거지? 추언니 포카에 분실하신 분? 갑자기 어, 의자에서 일어났는데 내 여기 추언니 포카가
주인 없으면 나 가질래.
아싸! 추딱지! 추딱지!
너 그걸로 짝짓기 할 거야?
이름이 뭔가 좀 그렇다.
오!
아 그냥 이 순서대로 마이크 선 때문에.
네.
오, 마이크 되게 크게 들린다.
그니까 너 거 되게 크다.
삐언니 뭐야? 빈통이 뭐야? 재밌어?
응, 삐언니 지금 신났어.
아, 아, 됐다.
삐행.
아.
우리 이제 또 이거 입고 성격 생긴다고.
아.
나 완전 잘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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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투포카 내 거라고 지금.
아 진짜로? 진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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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거 누구 거?
아.
아, 잃어버렸어요? 제가 이거 드릴게요. <laughs> 네. 아 이거 어떡해. 왜, 왜 저게 제 의자에 있는
훔쳤대요.
마술쇼 같았어 약간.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어, 뭐야?
나 닮았어.
거기 오아스다.
어, 오아스. 데뷔슨
데뷔슨 와, 맞아.
데뷔슨 샀어요.
우와, 여기 삼분의 일 그러면 응.
저기 삼분의 일이야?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데뷔순으로 나왔으니까.
아, 그래, 알겠어.
저 저희 여기서 나와서 원래 뭐 했었죠?
포즈!
포토타임.
기억이 안 나.
진짜 기억이 안 난다. 앞에 나와가지고.
그럼 포토타임 가질까요?
좋아요.
네.
무슨 포즈?
다들 말을 뭔가
너무 오랜만이야.
아, 여러분 저 그거 하고 싶어요.
이상하다.
뭐야?
뭐예요?
저희 그 짧게라도 춤 한번
아, 좋아요.
맞아요.
와우.
좋아.
어때요?
어, 이거 책상 조금만
일 들어줘요?
일 절 후렴
좋아요.
보여줄까요? 일 절 후렴이라고?
네네.
일 절 후렴?
좋아, 좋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삼 조금만 뒤로 밀어주세요.
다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빨리 인트로부터 그냥 후딱 해볼까요?
어, 좋아요. 어, 그럼 이참에 노래라도 같이 같이 틀어주세요.
그럴까?
어, 네.
어디까지?
노래도 노래도 틀어주세요.
틀어주시면 안
근데 여러분 참고로 저희가 진짜 격하게 추면은 땀이 범벅이 되기 때문에 약간 살짝 조절하면서
어, 맞아.
약간 약과로 칠게요.
저희 약과 약과.
네, 사진도 예쁘게 찍힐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서 쳐볼게요.
사진은 근데 사실 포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노래 이렇게 찍힐 수
많이
노래 크게 틀어주세요. 아, 작게 틀어주세요. 진짜 즉석이에요. 말도 안 되게 없었는데.
성공!
누구 누구?
보여주고 싶었어요. 맨날 영상으로만 보니까.
진짜 진짜 몰입해서 쳐요?
몰입해서? 어떻게 할까요?
팬들 지적할 것 같아. 말고
왕방빵 좀 덜 달게 해.
팬들이 지적할 것 같아.
그러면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왕방빵.
뭐야, 조명.
뭐야, 조명 조명 싫어. 조명 끄면 안 돼. 야, 조명을 끄.
감사합니다.
조명을 끄.
웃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미리.
아니 나 뚜에된다 들었거든?
대기하고 있어요. 자기야. 진짜 긴장하고 있어.
자기야. 노프로 노프로.
자기야. 다 빼고 해.
언니 진짜 무대 진심이야.
저 지금 어디 앉아 있는 거예요?
손 위에.
불 켜주세요.
불 좀만 켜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아, 아. 아, 근데 일 절만 쳐도 숨차다.
막 엄청 막 이렇게 왕방방 아닌데 너무 힘들어.
여러분, 저희 춤 진짜 빠르죠? 그래서 사진 찍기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아마 직캠 찍으시는 분들은 아예 따라가기 힘드셨을 거예요.
진짜.
핵 핵.
네.
뭐, 뭐 할까?
뭐 할까?
뭐 할까요?
원하는 거.
이거? 아, 이거 진짜 원하세요?
이거 진짜 진짜요?
기사 사진.
어떤가?
Paint Town.
Paint Town?
이거 이건
아니 진짜 안 원하신대.
아 진짜.
어.
그러면 이거 입을 가리지 말고.
그럴까?
네.
뭐, 뭐 할까요? 아늑이요? 아늑을 열두 명이서 하라고요? 충격적이네.
이게 근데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어.
아, 있, 아 있어?
이거요? 정말 이걸로 하시겠어요?
잠깐만.
잠깐만이래요. 어... 각자 자신 갬플요? 멋있는 게 제일 어려운데. 그래.
맹수 맹수 맹수.
네. 오늘 이렇게 비 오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대면 팬싸 진짜 오랜만이어가지고 저희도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다들 아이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또 장마니까 조심히 들어가시고 들어가시자마자 저녁 드시고 든든하게 음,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네. 네, 이번 활동도 진짜 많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름이니까.
저희 진짜 응원을 많이 받아서 힘이 굉장히 많이 나고 있어요.
맞아. 진짜. 소아 때 이후로 완전 오랜만에 대면 팬싸 하니까 확실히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음. 기다렸던 것 같아 진짜로 엄청.
음. 직접 봐야 된다니까 이렇게. 진짜.
그리고 걱정도 진짜 많이 해주시고 계시고 그만큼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계신데 그래도 저희 몸 잘 챙기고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시는 말아도 돼요.
아, 아. 맞아요.
<laughs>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오빈들도 건강 챙겨요.
감사해요, 오비.
잘했어요.
갈 때 조심히 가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희, 저, 저희 지금까지 죄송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이달의 소녀였습니다.
아니야, 두 번 한 거야, 그치? 두 번 했지?
뭐야, 두 번 했어.
두 번 했어.
그래, 언니 못한 거야.
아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너무 오랜만에 힘 받고 갑니다. 내일도 봐요.
손혜주.
김지우! 김지우!